강냉이에 대해서 서술하시오.
강냉이
음.
우리들이 몇십 저기 뭐야
시컨 강냉이 한 봉지 먹어놓고서
1900 뭐야 몇 년도야 그게
1950년대 6.25 때
50년대 50년대 60년대는 이게 우리들의 간식거리였어.
강냉이를 한번 들면서
강냉이 또 동네에 오면은 뻥튀기 튀는 사람이 있었거든.
음,
근데 그 사람들이 한번 오면 동네 사람들이 옥수수 들고 나가고 쌀 들고 나가고 콩 들고 나가고 누룽갱이 보리쌀 다 가서 장작 가지고 가서 이제 장작을 해거든.
음. 장작도 가져가?
장작 조그만 그 나무
그거를 우리 그거를 그 사람들 들고 나가?
그거를 사람들이 들고 나갈 때도 있고 그래. 왜냐면 그 사람들이 나무를 다 못 대거든. 가져오는 사람이 튀기는 사람이.
아,
그래서 장작 그거 조금씩 갖고 나가서 다 줄 서서 있으면 그 사람이 거기다 삭가랭을 딱딱딱딱 다 넣어줘.
사카린.
삭가랭이. 그러면 그걸 한번 뻥 튀겨갖고 오면은 아주 식구들이 그냥 난리가 났어. 좋아서.
아, 나 장작 갖고 나가는 건 처음 봤네. 난 고무신짝 주는 줄 알았어.
무슨 고무신짝이?
고무신짝, 냄비 쪼가리 그런 거 주는 줄 알았어.
아이 그거는 저희 엿장수한테 좋지.
아, 뻥튀기 장사한테는 그런 거 안 주는 거야?
뻥튀기 튀기는 거는 돈 냈지. 그러면 고무신짝 무슨 이런 것들은 뭐 새 같은 거 엿장수가 오면은 꼭
아, 엿장수. 아, 뻥튀기 장사한테는 쌀이랑 돈 갖고 가면서 나무가 부족하면 나무도 갖고 갔다.
그래서 돈 줬지 그 사람한테는.
그 나무 갖고 간 사람은 좀 싸게 주나, 나무값?
아이 그거 없어. 그냥 다 의무적으로 다 가지고 가는 거야.
아, 모든 사람이, 그럼 모든 사람이 나무 갖고 가겠네?
음, 가져갔었나 봐. 나 생각이 아이 조금씩 그냥.
얼마큼씩 가져가, 나무를? 조금씩. 아, 그 손으로 해봐, 얼마큼씩.
그냥 요만큼씩 가져가는 거지. 뭐 그거 튀길 만치만.
아, 그만큼씩? 아, 자기네 튀게 많지만. 아, 그러면은 나무가 꼭 갖고 갔어야겠다. 그치?
그래 나무떼기 장작개비 나무떼기 그냥 그런 가지고 왔었지.
음. 나 어렸을 때 엄마가 이거 뻥튀기 튀겨주던 거 생각나. 그러면 그 아저씨 나 쫓아나갔었는데.
아휴, 하여튼 그때는 뭐 먹을 게 없으니까 엿 같은 것도 자 인천 가서 할머니 군자 할머니가 막 큰 이렇게 직사각형 된 거 큰 거 있어.
음.
이렇게 번들로 된 거. 그걸 다 사다가 탁탁탁탁 이제 이렇게 저 깨뜨려 깨뜨려.
쪼개? 음, 음.
그냥 이렇게 저 뭐 이렇게 뭐 뾰족한 거 놓고서 망치로다가 딱딱 돌리면 짝짝짝짝 나가.
그래, 빼죽한 거 놓고서 딱딱 그 망치질에. 응.
그 바늘 놓고 두들겨도 잘 나가. 바늘.
아, 바늘로다가.
음.
나 그거 생각이 언뜻 나는 것 같아.
바늘로다가
그렇게 깨트린 게.
바늘로다 이렇게 딱 놓고서 그 바늘 위에다가 딱 망치로다 때리면은 짝짝 나가 아주.
아, 바늘은 안 망가지나?
아유, 망가지겠지 뭐. 그거 엿 깨뜨렸는데 그거 언제 나왔냐.
아니, 생각나는 것 같아.
응, 응.
그렇게 했던 게.
그렇게 해가지고서 그걸 녹여.
또
그냥도 먹고 녹여서 조청으로도 먹어 그걸.
녹여. 아, 떡 찍어 먹는다고?
떡 찍어 먹으려고. 왜냐면 그때는 아주
깨끗하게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깨지지는 않겠다.
그래가지고서 거기다 직사각형 해가지고 비닐봉지에 다 싸서 갖고 오면 그 벗겨가지고 이제 할머니하고 나하고 이제 같이 깨뜨려가지고 다 녹여가지고 이제 정월달에 이제 떡을 하잖아.
음,
그럼 황해도에서는 그냥 찹쌀로다가 그냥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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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거 있잖아. 이렇게 모치떡이라고 이렇게 돼.
아, 모찌떡.
그래가지고선 그걸 크게
잘 모르겠어, 모찌떡이 뭔지.
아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찹쌀 인절미를 이렇게 해가지고 속에다가 판 넣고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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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거 있잖아.
아, 그거.
아, 그게 모치떡.
그게 모찌떡.
둥그런 것도 모치떡, 그것도 모치떡이야. 근데 그걸 해가지고서 이제 한번 꺾으면 그냥 정말 보름 때까지 먹는 거야.
음.
보름명 될 때까지.
아, 그 엿 큰 거 사다가?
아니 그거 떡도.
아, 떡도.
그래가지고 그걸 그냥 놔뒀다가 정월 보름은 다 화를 뿌려다 구워서 먹고 조청 찍어서 먹고.
아, 그랬구나. 엄마 나한테도 엿 죽으랬어? 먹으라고?
아, 생각도 안 나. 어떻게 된 건지.
나 어렸을 때 그 시커먼 엿 먹었던 생각이 나.
아, 생각도 안 나. 나는 많이 먹었는데 니들 때는 생각이 잘 안 나.
아, 아, 그거 이거 엄마 애들 때 얘기야?
나이 들 때 얘기지.
몇 살?
그래서 한 열한 뭐 서너 여덟 살, 대살 뭐 20살 그때까지.
아, 난 태어나지도 않았을 때 얘기네.
너 태어나지도 않았을 때야.
알아.